올백프로의 스포츠가 좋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가 올백프로입니다. 예, 오월 십팔 일 kbo npb 확률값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적중 당첨 많이 돼서 네, 카페 멤버, 멤버님들께서 네, 감사하다는 메시지 주셨습니다. 예, 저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니폰햄 대 세이부 경기. 이 경기는 네, 니폰햄 세이부 세이부 승, 니폰햄 프렌승 오 점 오 점 언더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쿠르트 대 요미우리 경기는 야쿠르트 일반승, 예, 프렌승 언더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코베이 대 히로카프 경기는 예, 요코베이 승, 히로카프 프렌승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니치 한신, 예, 이 경기 순금 경기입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예, 주니치 승리 역배 배당도 좋습니다. 순금 경기 예, 프렌승 보시면 확률이 더욱 좋고요. 네, 순금 오늘 주니치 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점 오 점 언더가 예상되고요. 지바롯데 대 오릭스, 오릭스 승, 마인승 칠 점 오 점 오버, 오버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지 대 케이티, kbo 경기 오늘도 올킬을 기대하면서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지 대 케이티, 금일 엘지 승리, 마인승 오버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삼성 대 기아 경기, 예, 삼성의 일반승, 오늘은 삼성의 승리, 하지만 프렌승은 기아 팔 점 오 점 오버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씨 대 에스에스지, 엔씨의 역배, 프렌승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움 대 두산 경기, 오늘은 키움, 키움의 일반승, 네, 프렌승은 두산 언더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 대 롯데 경기는 금일 롯데 좋아 보입니다. 롯데 승, 프렌승 하나 칠 점 오 점 오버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분석 멤버 참여까지 부탁드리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즐거운 오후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시 밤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유로파 리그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분석 멤버 참여까지 즐거운 오후 되세요. 감사합니다..